우리 지난 한 주 동안 열심히 지혜로운 말을 하셨습니까? 우리 21일 챌린지를 통해 감사 메시지를 전하자, 하루에 한 명씩 감사 메시지를 전하자라고 했는데 일주일간 빠짐없이 감사하셨습니까? 사실 이게 제일 쉬운 거예요. 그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면 되는데요. 근데도 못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리고 또, 그렇게 다들 한다는데 왜 나는 아직 연락을 한 번도 못 받은 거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감사는 내가 받는 것보다 하는 것이 더 기쁘다는 걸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일주일 동안 감사 메시지를 보내면서 느낀 건데요. 이게 감사하면 할수록 감사한 일들이 더 많이 생긴다는 겁니다. 특히 감사를 표현하면요, 내가 감사를 표현한 그 사람과 훨씬 더 이렇게 가까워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느낌뿐이겠습니까? 서로에게 감사를 표현할 때 느낌만이 아니라 실제로 마음이 열리고 서로를 좀 더 깊이 이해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지혜로운 말을 하십시오. 21일 챌린지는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에요. 우리 평생의 숙제입니다. 여러분, 숙제라고 하니까 거부감이 드실 수도 있지만 숙제를 다 해내면 어떻습니까? 이것만큼 뿌듯한 게 없죠. 그렇죠? 어렸을 때 방학 때 어떠세요? 옛날에는 방학 숙제가 많았잖아요. 그죠? 뭐 곤충 채집도 하고 뭐 이것저것 정말 많았어요. 뭐 그림 일기, 뭐 어떤 걸 해와라, 뭐 어딜 다녀와라. 방학 숙제가 의무적으로 주어졌었잖아요. 그죠? 그거 못하고 학교에 개학해서 가면요, 하루 종일 가슴이 떨립니다. 선생님이 언제 방학 숙제 내라고 할지. 그죠? 근데 다 해가면요, 선생님이 빨리 검사해 주길 원하는 거예요. 빨리 검사해 주길. 아, 왜 아직도 검사 안 하지? 왜 4교시가 됐는데도 아직도 검사를 안 하지? 하면서요. 숙제를 해내면 그것만큼 뿌듯한 게 없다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잘 해내십시오. 돈을 벌고 유명해지고 또 성공하는 것도 좋지만 감사하는 것이 나에게 가장 행복한 삶이라는 걸 우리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도요, 기드온과 300용사가 등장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연전연승한 기드온이지만 계속된 전쟁으로 피로가 쌓일 대로 쌓였죠. 여러분, 어떻게 피로가 쌓이지 않겠어요? 지금 이겼지만, 이겨서 막 승리에 막 기쁨이 있지만 계속된 전쟁이에요. 심지어 우리 지난주에 어땠습니까? 에브라임 지파가 기드온에게 태클까지 걸었잖아요. 그죠? 이 말다툼까지 하고 나니 여러분 사람이 기운이 쭉 빠지는 겁니다. 게다가 이거는 여러분 목숨을 건 전쟁이지 아이들 전쟁 놀이가 아니거든요.
진짜 내 목숨을 걸고 나가는데 여러분 3분만 싸워도요. 온 힘이, 3분이 뭡니까? 1분만 싸워도 다 긴장이, 이게 힘이 풀리는 거예요. 목숨을 걸고 한 긴장이니까요. 그럼에도 300용사는요, 오늘 본문을 보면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단 한 사람의 낙오자나 사상자도 없이 300명 전체가 다 끝까지 기드온을 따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이 300용사의 믿음과 충성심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이들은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자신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걸 믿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리 피곤해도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 단 한 명의 낙오자도 없이 또 사상자, 하나님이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몇만 명을 상대로 싸우는데 이 300명 중에는 사상자가 없습니다. 끝까지 따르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인간적인 배고픔, 인간적인 피로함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지칠 대로 지쳐 있었죠. 그렇다고 미디안 왕인 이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는 일을 멈추는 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왜요? 이것은 전쟁 놀이가 아니라 전쟁이니까요. 그들을 지금 놓아주어 돌려보내면요, 그들은 두고두고 후환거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심지어 나중에 그들이 재정비하고 다시 돌아와서 다시 이스라엘을 점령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똑같이 또 그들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당연히 이전보다도 지금 이전에도 혹독했지만 훨씬 더 혹독한 통치를 하겠죠. 그러니까 지금 너무 피곤하지만 당장 쓰러질 것 같지만 끝을 내기 전에는 멈출 수 없었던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도가 영적 전쟁을 쉬지 않아야 할 이유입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 중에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휴전 중이 아닙니다. 영적 전쟁에 휴전이 없어요. 지금 계속 전쟁 중이에요. 근데 내가 멈춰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스스로 그만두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질 수밖에 없는 거죠. 피곤하지만 계속 기도해야 되고요. 바쁘니까 더 기도해야 합니다. 중간지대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근데 자꾸 착각하죠. 목사님, 아주 잠시만 중간지대에 있을게요. 저 잠깐만 이 중간에 있겠습니다. 근데 그건 결국 바알을 선택하는 것이라는 걸 잊어서는 안 됩니다. 몰랐다고 땡도 아니에요. 하나님, 저 몰랐는데요. 전 중간지대가 있는 줄 알았어요. 아, 저는 그게 바알을 선택하는 것인 줄 몰랐어요. 여러분, 몰랐다고 땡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은요, 잠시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미디안 왕을 쫓아갔습니다. 그렇다고 병사들의 피로와 배고픔을 그냥 무시할 수도 없었죠. 때마침 이 숙곳이란 곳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숙곳은요, 이 기드온의 이스라엘 형제들이었어요. 형제인 숙곳의 사람들에게 자신은 지금 미디안의 왕을 추격하고 있는 중이다. 그런데 지금 우리의 병사들이 너무 배고프고 지치고 힘드니까 우리 음식을 좀 달라라고 요청했습니다. 여러분, 기드온은 이 요청을 하며 고민했을 겁니다. 어떤 고민을 했을까요? 도와주지 않으면 어떡할까? 아니에요. 과연 이곳에서 얼마큼만 쉬었다 가는 게 좋을까라는 걸 고민했을 거예요. 무슨 소리입니까? 우리 푹 쉬면요, 푹 쉬면 쉴수록 우리 배고픔도 채워지고 피곤함도 회복하겠지만 미디안 왕은 지금 도망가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죠? 푹 쉬면 미디안 왕을 놓쳐버리겠죠. 그렇다고 너무 짧게 쉬는 건 또 의미가 없을 겁니다. 그렇죠? 어느 정도 좀 회복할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기드온은 과연 우리가 얼마큼을 쉬는 것이 좋을까? 한 30분? 아니면 2시간? 아니면 6시간? 아니면 하루 정도를 쉬나? 그런 고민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숙곳 사람들이 기드온의 요청을 거부합니다. 이건 전혀 생각지도 못한 일이에요. 자신들을 도와줄 걸 거부할 거라는 건 고민하지도 않았어요. 도와주면 우리가 얼만큼 쉬어야 될까? 언제 다시 시작해야 될까? 이걸 고민했지 도와주지 않을 거라는 건 생각도 못했다는 거예요. 왜요? 지금 기드온은 자기 혼자 잘 먹고 잘 살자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민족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 싸우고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예요. 그런데 이 도움을 거절할 줄이야. 아니 뭐 같이 싸우러 가자. 병사를 좀 달라. 이것도 아니고요. 뭐 무기를 만들어서 달라. 돈을 달라. 뭐 이것도 아니고요. 우리 지쳐 있으니까 겨우 300명입니다. 그죠? 3만 명도 아니에요. 뭐 3만 명 먹을 걸 주면 거덜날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겨우 300명입니다. 300명 음식 좀 달라는데 이걸 거절하는 거예요. 심지어 숙곳 사람들은 기드온에게 말합니다. 아니 네가 세바와 살문나를 잡을 수 있겠어? 네가 미디안을 이길 수 있겠어? 라며 조롱까지 합니다. 그들은 스스로 판단을 내린 거죠. 뭐라고요? 기드온은 절대로 미디안을 이길 수 없어 라고 말입니다. 자신이 볼 때 기드온이 미디안을 이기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다는 거예요.
오히려 나중에 어떻습니까? 지금 기드온을 도와줬다가 자신의 생각엔 기드온이 이길 수 없거든요. 괜히 도와줬다가 나중에 미디안이 재정비하고 돌아왔을 때 자신들에게 추궁할 거라는 거죠. 야, 너네 그때 왜 기드온을 왜 도와줬어? 너네 나 배신했네? 하면서 보복할 것이 무서웠던 거예요. 그래서 거부합니다. 여러분, 이게 과연 같은 민족이 맞습니까? 아니, 지금 민족을 구한다고 하는데 팔을 걷어붙이고 도와야 할 판에 오히려 고춧가루를 뿌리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미디안이 혹독하게 괴롭혔다는 반증이기도 하지만, 아니 그러니까 그 혹독한 고통을 아니까 더 함께 도와야 하는 것 아닙니까? 최소한 돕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조롱할 필요까지야 있겠습니까? 너무나 이기적이고 기회주의적인 태도입니다. 물론 그 심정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닙니다. 왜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렇게 보일 수 있거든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신뢰하지 않는 자들에게는요, 10절을 보면 세바와 살문나가 이끄는 군대가 15,000명입니다. 원래 이 세바와 살문나가 이끄는 군대가 13만 명이었어요. 어마어마하죠. 총 13만 명이었는데 이런 전쟁을 통해 지금 몇 명이 남았다고요? 15,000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하지만 이 15,000명도요, 기드온의 300명과 비교하면 50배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볼 때에는 300명 대 15,000명. 누가 이기겠냐는 거예요. 기드온이 이기는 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세상의 눈으로는 말이죠. 기드온이 뻔히 질 것 같은데 괜히 도왔다가 나중에 내가 뒷감당해야 될 일이 싫었던 거죠. 후환이 무서웠던 겁니다. 형제로서 적극적으로 형제를 돕지는 못할 망정 자신의 안일만을 생각하는 기회주의적인 태도였죠. 그들에게 믿음은 사치처럼 느껴졌습니다. 믿음은 사치였다는 거예요. 믿음보다 지금 내 당장의 현실이, 신앙보다 곧 나에게 다가올 미래의 현실이 훨씬 더 중요하게 여겨졌습니다. 그 모습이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요, 어떨 때는요, 세상에서 얻을 이익 때문에 막 신앙을 버렸다가 가졌다가, 우리 교회를 버렸다가 가졌다가 합니다. 뭐 내가 회사에서 내 입지 때문에, 뭐 아니면 내 여자친구, 남자친구와의 관계 때문에, 뭐 어떤 내 세상 친구들과의 이런 것, 어떤 약속 때문에 신앙도 교회도요, 버렸다가 취했다가 버렸다가 취했다가 해요.
무슨 어마어마한 상황, 아주 대단한 상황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아주 작은 상황, 별거 아닌 선택에서 말이죠. 왜냐하면 작다고 생각하니까요. 뭐 이 정도는 그럴 수 있지. 여러분, 한 사람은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중간지대는 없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하나님의 편에 서는 게 참 어려워요. 우린 그리스도인임에도 이 세상에서 살면서 고난당하고 고통당하지 않습니까? 다르게 말하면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고통당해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고난당합니다. 성도가 아니었다면 당하지 않을 고통이죠. 내가 성도가 아니었다면 안 당했을 고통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떠납니다. 아니, 왜 내가 교회를 다니면서 왜 내가 고생을 당하고 왜 고난을 당하고 왜 고통을 사서 받느냐는 거예요. 아니, 내가 교회에 나 잘 되려고 다니는데, 나 좀 잘 됐으면 다니고 나 좀 좋았으면 다니는데 왜 내가 교회 다니면서 고통을 사서 받느냐는 거죠. 이전에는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데요. 코로나 때 어쩔 수 없이 우리가 교회를 좀 멀리하게 됐었죠. 그러다 보니 교회를 멀리했더니 생각보다 괜찮네? 라는 걸 경험한 사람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아니, 주일에 교회 가서 예배를 안 했더니 참 편하네? 주일에 오후까지 내가 교회에 안 남아 있었더니, 저녁까지 교회에 안 있었더니 와, 참 내 시간이 참 많네? 라는 걸 전국에 있는 성도들이, 전 세계에 있는 성도들이 경험을 했습니다. 괜찮은 정도가 아니라 더 좋다는 거예요. 교회 안 가니까 내 시간이 많아집니다. 내 돈도 많아집니다. 일석오조는 되는 것 같죠. 그래서 신앙을 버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기간에 그로 인해 신앙을 버린 사람이 한국에도 전 세계에도 참 많아요. 외국의 목사님들도 그렇게 간증을, 똑같은 간증을 하더라고요. 뭐 유럽, 뭐 아니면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게 코로나 탓입니까? 예전엔 저도 원망을 많이 했죠. 이 빌어먹을 코로나. 근데 코로나 탓인가요? 사실 코로나는 그냥 하나의 계기였을 뿐이라는 겁니다.
기회주의적인 선택은 당장은 흥할 수 있어요. 당장은 흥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비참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이죠. 우리 하나님은 다 보고 다 듣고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땅에 그냥 내가 길가에 다니는 그 땅에 복이 굴러 넘치는 것 같다고 그 복 주스러 다니면요, 그 복 주스러 다니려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떠나면 결국 메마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는 몰랐는데 땅에 붙어있는 땅에 굴러다녀, 야, 이렇게 땅에 복이 굴러다니는지 몰랐어. 이렇게 땅에 복이 발에 채일 정도로 많은지 몰랐어. 그거 찾으러 다녀서 점점 하나님께 멀어지면요, 결국 메말라요. 나중에 어쩌면 돌아오는 길을 잃어버릴지도 모릅니다. 7절의 기드온의 경고의 말씀 보십시오. 섬뜩할 정도입니다. 여러분, 기드온의 분노가 얼마나 컸는지 아시겠어요? 당장은 누가 힘듭니까? 지금 숙곳이 거부했어요. 그러니까 당장은 누가 힘들죠? 기드온이 힘들죠. 당장은 누가 이긴 것 같습니까? 숙곳 사람들이 이긴 것 같고 미디안 사람들이 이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국 누가 이깁니까? 결국 기드온이 이깁니다. 결국 누가 힘들어집니까? 숙곳 사람들과 미디안이 힘들어져요. 당장은 기회주의적인 선택이 좋지만 결국은 힘들어진다. 여러분, 그냥 힘들어진다는 말로 표현이 되겠습니까? 잘 선택하셔야 합니다. 제발 기회주의적인 선택을 하지 마십시오. 지혜로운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미디안과의 싸움은 하나님이 기드온을 통해 싸우시는 반드시 수행돼야 할 하나님의 미션이었죠. 그런데 이걸 반대하는 건 곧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이라는 걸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한번 솔직해져 보십시오. 여러분, 알지 못했다는 말이 맞을까요? 알지 못했다? 아닐 거예요. 아마 알았지만 인정하지 않았다라는 말이 더 어울릴 겁니다. 순종하지 못했다라는 말이 맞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말이 맞습니다. 솔직해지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주일에 교회에 나오지 못합니까? 왜 기도하지 못합니까? 왜 챌린지에 참여하지 못합니까? 못하는 게 맞습니까? 사실은 주일에 교회에 안 오는 것이고 기도하지 않는 것이고 챌린지에 참여하지 않는 것이죠. 왜요? 숙곳 사람들처럼 기드온이 이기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기드온이 이기는 것은 내 눈에 불가능해 보인다는 거예요.
챌린지 한다고 내 삶이 변할 일은 없다는 겁니다. 기도한다고 내 삶에 새로운 능력이 생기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솔직해지는 순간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는 것이라는 걸 고백하게 된다는 겁니다. 솔직해지면 해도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칼과 창이 아니라 나팔과 항아리와 횃불을 들고 싸우는 모습이 우스워 보이는 거예요. 답답해 보이는 거죠. 참 멍청해 보이기도 하고 쓸모없는 짓 같아 보이고. 그러나 7절은 그걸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선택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고 그 결과는 얼마나 혹독할 것인지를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이어지는 8절과 9절의 내용도요, 전개는 똑같아요. 그렇게 기드온이 숙곳이라는 곳을 그냥 지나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브누엘이라는 곳에 도착하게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브누엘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근데 나쁜 것은요, 가르치지 않아도 어떻게 그렇게 잘 보고 배우는지 브누엘도 숙곳과 똑같은 대답을 합니다. 도울 수 없다는 거예요. 기드온이 미디안을 이길 수 있겠냐는 거죠. 브누엘이 어딥니까? 이게 좀 단어가 달라졌지만 브누엘은요, 우리 창세기에 나오는 브니엘이라는 곳입니다. 브니엘. 이 브니엘은요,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을 했던 곳이고요. 씨름을 하고선 하나님이 야곱에게 너는 이제부터 이스라엘이라고 하리라 라고 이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받은 장소입니다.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을 했지만, 하나님을 만나 대면했지만 하나님을 대면하고도 살아남았다라는 뜻이 바로 브니엘이에요. 하나님을 대면하고도 살아남았다. 굉장히 의미 있는 신앙의 장소죠. 그런데 그 장소의 의미가 완전히 퇴색해버립니다. 왜요? 단 하나, 미디안이 두려웠기 때문이죠. 미디안이 두려워서 그 신앙의 장소에 사는 사람들이 기드온을 버립니다. 기드온은 브누엘 사람들에게 자신이 평안히 돌아올 때, 평안히 어떻게 돌아올 때요? 샬롬하게 돌아올 때 그들을 가만두지 않겠다고 합니다. 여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자신은 반드시 승리하고 평안히 돌아올 거라는 거예요. 지금 너네들이 나를 도와주지 않지만, 너네들이 나에게 그 흔한 음식 하나 내어주지 않지만, 난 지금 지칠 대로 지쳐 있지만, 그럼에도 나는 분명히 반드시 승리하고 샬롬하게 돌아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의 불의한 행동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겠다고 합니다.
그들이 불의한 행동을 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갚아주실 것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수원동행교회 성도 여러분, 2주 전에 했던 설교가 자꾸 언급되는데요. 여러분, 중간지대는 없어요. 중간지대는 진짜 없습니다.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은요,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우리는 기드온을 돕지는 않았지만 딱히 미디안의 편을 든 것도 아니다. 기드온을 돕지도 않았지만 미디안의 편을 들어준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이 사람들은 기드온에게 직접적인 해코지를 가한 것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아마 이들은요, 자신들은 철저히 중간지대에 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나는 하나님을 돕지도 하나님의 사람인 기드온을 돕지도 않았지만 그를 버리지도 않았어. 그 반대편에 서지도 않았어. 우리는 아직 중간지대야. 난 언제든지 다시 하나님께 갈 거야. 난 언제든지 다시 나중에 하나님을 선택해야지. 여러분, 근데 중간지대는 없다니까요. 중간지대는 없어요. 부디 이 착각에서 지금 당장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예배에 열심히 참석하지 못했지만 꼭 안 왔다고 안 하죠. 그죠? 제가 누구에게 왜 지난 주일에 안 왔어? 아, 저 뭐 때문에 못 왔어요. 항상 그래요. 절대 안 왔다고는 안 합니다. 꼭 못 왔다고 해요. 못 왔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죠. 제가 예배에 잘 참석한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예배에 참석 안 한 것도 아닙니다. 제가 정직하게 헌금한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딱히 속여서 헌금한 것도 아닙니다. 제가 열심히 사랑을 베풀고 섬긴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딱히 사랑을 안 베풀고 미워하고 시기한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중간지대는 없다니까요. 중간지대는 없어요. 숙곳과 브누엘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한 것이 아니라 섬기지 않은 것이고요. 그들은 기드온을 외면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외면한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버린 건데 나는 아닙니까? 나는 항상 예외인가요? 나라고 항상 다릅니까? 내 선택도 하나님을 버리는 선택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내 작은 선택이, 내 작은 일상이 말이죠.
난 중간에서 안전하게 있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여차하면 나중에 하나님께 얼른 돌아가면 되지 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결단해야 되고 지금 하나님 편에 서셔야 합니다. 지금 내 눈앞에 이쪽엔 엘리야 한 명이, 이쪽엔 바알 선지자 450명이 서 있다는 거예요. 지금 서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과감하게 엘리야를 선택할 때, 지금 믿음으로 엘리야를 선택할 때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제목은 지혜로운 행동을 하려면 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지혜로운 행동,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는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 능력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언제 가능하죠? 오직 복음의 능력을 힘입을 때 가능합니다. 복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선택할 수 없어요. 믿음이 없이는 용기 내어 하나님을 결단할 수 없습니다. 신뢰가 없이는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없어요. 의지하지 않고는 청지기의 삶을 살 수 없다는 겁니다. 숙곳과 브누엘은요, 그들이 가진 두려움 때문이든 시기심 때문이든 그 무엇이든 결국 기드온을 돕지 않았죠. 그들의 결과가 어땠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선택해서 끝까지 샬롬할 수 있다면 그렇게 살아도 됩니다. 그렇게 선택해서 끝까지 샬롬할 수 있다면 그들처럼 기회주의적으로 사십시오. 그러나 어찌 하나님을 떠나서 샬롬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떠나면 참혹한 결과를 피할 수 없죠. 그럼 무엇이 가장 지혜로운 행동일까요? 당연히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게 가장 지혜로운 행동이고 생명을 살리는 행동이에요. 이것이 언제 가능하다고요? 복음의 능력을 내가 힘입을 때. 내 능력이 아니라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인가요? 우리의 가족과 또 영가족들에게, 내 주위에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 사랑을 베풀어야 합니다. 사랑을 베푸는 가장 좋은 방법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복음을 전했다면 그 다음에 내 말로, 마음으로, 물질로 얼마든지 표현할 수 있죠. 여러분, 지혜로운 행동을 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지금부터, 오늘부터 21일 챌린지를 다시 시작하십시오. 여러분, 이건 한가해서 하는 이벤트가 아니에요. 우리 여름 사역 끝나고, 아, 추수감사절 때까지 우리 별다른 일이 없구나, 별다른 우리 특별한 이벤트가 없구나, 그래, 이런 새로운 이벤트 하나 하자 하는 그런 일회성 이벤트가 아닙니다. 저도요, 목사지만 오전 10시, 오후 10시 매일매일 그 시간 딱딱 정각으로 지켜 이것을 하는 것이요, 결코 쉽지 않아요. 굉장히 번거로운 일입니다. 저도 지난주 겨우 한 주였지만요, 몇 번이나 차 운전하다가요, 그냥 차 세워놓고요, 거기서 9시 59분 돼가지고요, 차 아무데나 세워놓고요, 거기서 켰어요. 그래서 거기서 성경 읽습니다. 아마 지나가는 사람이 보면 미친놈이라고 했을지도 모르. 차에서 혼자 막 기도하며 소리 지르니까요. 그죠?
아무리 차가 유리를 닫아놔도 밖에서 소리가 들리잖아요. 저도 참 번거로울 때가 있어요. 왜냐면 이동은 해야 되는데 10시니까요. 딱 59분 되면 멈춰서 하거든요. 그 전부터 막 어디다 주차해야 될까? 근데요, 이렇게 힘들어도 번거로워도요, 이보다 지혜로운 행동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큐티할 때, 말씀을 읽을 때, 기도할 때, 감사의 메시지를 읽을 때, 우리 이 21일 챌린지를 하면서 할 때마다 얼마나 이 마음이 뜨거워지는지 아십니까? 온라인에서요, 온라인으로 하니까요, 목소리도 달라요. 그죠? 제 목소리랑 다르게 좀 변조되잖아요. 그죠? 끊기기도 합니다. 이게 delay도 있어요. 근데요, 같이 하면서요, 가슴에 막 뜨거움이 생깁니다. 가슴에 막 뜨거움이 생겨요. 이 뜨거움으로 기도하는데 어찌 하나님께서 속히 응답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 뜨거움으로 복음을 전하는데 어찌 하나님께서 속히 응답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 뜨거움이 있기에 여러분 300명이 3만 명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이 뜨거움이 있기에 많은 사람이 성공하는, 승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 단 한 명이 승리하는 겁니다. 이 뜨거움을 소유하셔야 돼요. 반드시 이 뜨거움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남의 것은 이제 그만 부러워하십시오. 남의 이야기, 남의 간증 그만 들으시고 그만 부러워하십시오. 나의 이야기를 만드십시오. 나의 믿음의 일지를 써내려가야 합니다. 이미 여러분의 믿음의 일지는 시작됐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의 능력을 힘입어 지혜로운 행동, 믿음의 선택을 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